영어는 일단 뭐 저희가 등급별로 나누지는 않았어요. 왜냐? 뭐 그러니까 러프하게 나눠서 한 이 등급을 선호로 해가지고 삼 등급 이하랑 이 등급 이상 이 정도로만 나눠봤는데, 일단은 영어는 뭐 등급에 관련 없이 단어가 너무나도 중요한 과목입니다. 왜냐면은 언어다 보니까 한글로 적혀있는 글이랑 영어 지문이랑 차이점은 그냥 이제 언어가 다를 뿐, 사용되는 언어가 다르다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모르는 단어가 있을 수 있고, 그럼 이제 그거 자체가 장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단어들을 모르면 애초에 지문이 블러 처리되어 있는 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그거를 해상도를 높여야 돼요. 그게 이제 단어를 외우는 거고. 그래서 저희가 삼 등급 이하인 분들은 일단 단어장을 하나 잡고 반복해서 보는 거, 이거를 제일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단어장을 사용했을 때 좋은 점은 그거를 통해서 단어를 좀 효율적으로 중요한 단어들을 선별해서 외울 수 있다라는 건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단어장을 보는 게 좀 효율이 좋을 거예요. 아직 자기한테는. 왜냐면 아직은 모르는 단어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이분들은 그 단어장을 하나 잡고 반복해서 봐야 되고, 제가 추천드리는 암기법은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종이에 적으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에이포 용지 한 반 정도 접어가지고 이제 각 면에다가 영어 단어 적고 뜻 적고, 그리고 항상 제가 적어줬던 건 품사를 적어줬어요. 왜냐면은 단어에 따라서 품사가 여러 개인 것도 있고 그거에 따라 뜻도 달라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품사를 알아야지 이 문장에서 이 단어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품사를 저는 꼭 적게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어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저는 일단 한 번 외우려면 한 번은 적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적고 그리고 그걸 보면서 외우고 읽고, 그러고 나서 왜 제가 종이에다 적었냐면 들고 다니면서 외우려고. 그래서 이제 자기가 휴대할 수 있는, 이게 뭐 휴대폰이나 이런 건 좀 추천을 안 드리는 게 다른 걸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뭐 노트든 뭐가 됐든 간에 자기가 휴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거에다가 이렇게 단어들을 적어가지고 정리해서 계속 반복해서 보는 거. 아까 수학에서도 말했지만 반복해서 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진짜 뭐든 간에. 외우고 내 걸로 만들려면 그런 게 중요해요. 저희가 책을 하나 추천을 드리자면은 이비에스에서 나오는 그 보카 천팔백?
음.
그 책이 되게 수특 수완에 있는 단어들이 나오는 그런 책인데, 요거는 등급 상관없이 한 번씩은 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맞아.
왜냐면은 이비에스에 나오는 단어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마주칠 수 있는 단어들이고, 그러니까 꼭 일단 한 번은 봐야 되지 않나. 지금 시기 때 뭐 삼 등급 이하인 친구들은 일단 한번 무조건 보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이 등급 이상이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죠?
네. 아, 이 등급 이상에서는 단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학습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뭐 굳이 단어의 뭐 비중을 높이거나 뭐 이럴 필요는 사실 굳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영어를 만약에 지문 읽다가 막히면은 이런 경우가 더 많을 거야. 내가 이 단어를 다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중간에 딱 어떤 단어 하나 모르겠어.
그렇지.
이런 거 많이 있거든. 나도 많이 겪었고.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내가 시험장에서 사전 찾아볼 수 없잖아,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문맥으로 읽어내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제 이 등급대에서 학생들은 당연히 단어 학습 기본으로 가져가지만 플러스로 이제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내가 문맥으로 이 단어를 읽어내는 방법, 그리고 내가 원래 알고 있는 단어더라도 이게 단어 뜻이 이 뉘앙스가 그 문맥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달라질 수 있거든, 이제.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단어의 뜻을 이 문장에 어떻게 문맥에 잘 맞춰서 해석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문맥을 잘 파악을 하자라는 거지.
그래가지고 네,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신경을 쓰면서 평소에도 이런 것들을 조금 문맥을 읽는 방법, 문맥에서 단어 뜻 찾는 방법 이런 것들을 위주로 좀 공부를 해보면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그러니까 문맥으로 읽어야 되지만 시험 시간에는 근데 오답을 할 때는 어쨌든 그 단어들도 외워야 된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당연하죠.
이제 불가피한 경우에 문맥으로 읽는 연습을 당연히 해야 되고 그래도 이제 오답을 할 때에는 아는 단어들을 늘려야 되니까 어, 문맥으로 읽고 시험 칠 때에는 오답할 때에는 또 다시 단어 외우고 모르는 단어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 학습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